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십일 과입니다. 이십일 과 책을 펴주시고 한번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손은 무엇인가요? 먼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겸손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외울 말씀을 유절 챈트 영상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스바냐 이 장 삼 절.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스바냐 이 장 삼 절.
자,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오늘은 스바냐 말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말씀 속으로 먼저 들어가기 전에 스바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스바냐는 요시야 왕 때에 활동했던 남유다 선지자였어요. 요시야 왕은 그 할아버지가 므낫세 왕이었고 그 아버지가 아몬 왕이었어요. 므낫세는 남유다를 오십오 년 동안 통치했고 아몬 왕은 이 년 동안 통치했는데 므낫세 왕과 아몬 왕이 통치할 때 남유다는 하나님께 큰 범죄를 저질렀어요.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는 모든 세계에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을 경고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날에 심판을 피하여 구원을 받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경고가 임했을 때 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힌트는 스바냐 이 장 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이 스바냐 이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빈칸을 채워볼까요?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함께 써볼게요. 여호와. 그 다음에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찾고 그 다음에 공의와 겸손을 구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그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잘 듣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가 빈칸을 채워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시리라. 우리 이 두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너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자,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의 축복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기쁨을 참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친구들을 즐거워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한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실 날을 선생님은 기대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겸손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는 거란 사실을 꼭 믿음으로 기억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생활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한 사람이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찾는 사람이에요. 나는 언제 하나님을 찾고 기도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와 싸우고 화가 났을 때, 선생님은 이런 때 하나님을 찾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회에서 상 받았을 때, 선생님이 대회에서 상 받았을 때는 하나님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갖고 싶은 것을 선물 받았을 때, 이때도 기뻐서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선생님께 인정받았을 때, 이때도 감사해서 하나님을 찾았어요. 친구가 생겼을 때, 하나님께서 친구를 주셨다고 고백했어요. 가족이 아파서 입원했을 때, 예, 가족이 아파서 입원했을 때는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찾았던 것 같아요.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선생님이 이럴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부모님께 꾸중을 들었을 때, 선생님이 이럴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체크한 것을 한번 살펴보니까 선생님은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 주로 하나님을 찾았던 것 같고, 선생님의 상황이 안 좋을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하나님께 원망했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언제 하나님을 찾고 기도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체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왕 되신 것을 더 잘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살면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빈칸에 우리의 이름을 써본 다음에 크게 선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하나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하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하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하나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크게 부르면서 읽고 선생님은 선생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면서 읽어볼게요. 함께 다 같이 읽어보는 겁니다. 시작! 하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하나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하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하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하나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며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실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 기쁨을 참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엄청나게 사랑하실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큰 축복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를 선생님이 기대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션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북 이십일 과 겸손은 무엇인가요? 겸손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우리 큐알코드를 통해서 성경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미션 일을 통해서 chant를 따라 써보시고 미션 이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먼저 묵상하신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묵상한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션 삼은 하나 실천 계획이에요. 이번 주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일을 적고 실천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모든 것들을 다 하신 후에 체크하기를 꼭 체크해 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어 세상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